자, 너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이 나머지 정리라는 기술이야.
정리.
나머지 정리란 이론이야.
네.
그래서 다음에는 이거 안 써도 돼. 쓰느라 시간 많이 가지, 그지?
네.
이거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일을 집어넣어주면 된다. 이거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일을 집어넣어주면 된다. 원칙에 따라서 그냥 속으로 생각하고 일을 바로 집어넣어서 나머지가 나오겠구나 생각하고 이엔, 삼엔 일을 바로 구하고 여기서는 이를 바로 집어넣어서 나머지 비엔을 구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고요. 사 곱하기 이의 n, 이 곱하기 삼의 n 플러스 일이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에이엔분의 비엔이라는 거를 계산을 하면 좋겠습니다.
비엔분의 아,
비엔분의 에이엔인가요? 음. 그럼 B가 밑으로 A가 위로 가게 해주면 되겠네.
일,
그래서 이게 밑으로, 이게 위로.
이로
끝. 이렇게 이제 limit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자, 요거 계산할 때, 자, 계획만 한번 얘기해 보자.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되죠? 이거 계산할 때?
삼의 n제곱으로 나눠져요.
아, 이걸로 나누겠다? 그렇지. 좋은 현-, 선택인 것 같아. 원래 잘 돼야 정상이야. 그러면 틀릴 이유가 없어. 음. 얘기를 너무 잘했어, 이번엔. 음.
그럼 나 뭐 잘못했?
그걸 이제 찾아보자고. 음. 너가 계산할 때 무의식 중에 쓰고 있는 남들은 안 쓰는 수학에는 없는 원칙들 그거 찾아가지고 고쳐보자고요. 찾을 수 있을 거야. 언젠가는 다 없어져. 조금만 이제 끈기를 가지고 서로서로 도와가면 돼.
어? 다르게 나왔네. <laughs>
이번엔 또 잘 나왔어?
네.
그럼 됐지 뭐. 자, 일단 계산의 룰은 이제 여기서는 잘 알고 잘 적용했고, 뭐 결과도 좋게 잘 나왔어. 설명도 좋았고요. 그래서 완벽하게 생각하고 잘 근거를 가지고 선택하고 있다는 이제 믿음을 주었어. 너 자신에게 그런 믿음을 계속 주라고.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 생략이 가능해질 거야. 예? 그냥 꼼수를 이용해서 뭔지 모르겠고 생략하는 거로 너무 많이 알고 있으면 안 되고, 음, 일단 그렇게 이유가 있어서 점점점 빨라지다 보니까 생략이 가능해지는 형태로 가면 보편적으로는 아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쌤이 뭘 풀어주고 쌤 왜 그래요 그럴 때 그냥 그래 그러면 <laughs> 이상하잖아. 그, 그렇게 되는 안 돼. 어. 그, 그거는 특별한 상황이 있어서 특수한 경우에만 써야지. 이게 너무 자주 나와 너. 그래서 일단은 그것만 좀 바로 잡자.